복을 지속시키는 길. 첫 번째, 신명기 4장 32절에서 40절 말씀. 좋은 멘토를 사모하라. 요새 자녀 교육을 학교나 학원에만 맡길 수 없다. 이단 교회가 아닌 정상 교회라면 영혼을 살피고 좋은 말씀을 들려주며 기도해주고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교회만큼 자녀를 안심하고 맡기기에 좋은 곳은 없다. 어떤 사람은 십일조 문제로 교회가 싫다지만 자발적인 사랑의 십일조가 뭐가 나쁜가? 십일조에 마음이 안 열렸으면 안 드리면 되지 남이 드리는 것까지 비난하면 안 된다. 부모들은 자녀를 위해 12조나 13조도 기꺼이 쓴다. 그처럼 교회를 사랑하면 십일조 이상도 하고 싶은 것이 사람 마음이다. 어떤 사람은 목회자의 위선이 싫다고 자녀의 교회 출석을 막는다. 가끔 목회자의 추문이 언론에 대서특필되거나 평소 행실이 별로인 사람이 갑자기 목사가 되어 나타나면 불신도 커지지만 새삼스러운 일은 아니다. 인간 사회에는 늘 가식도 있고 가짜도 있다. 진실한 사람도 어느 때는 진실하지 못할 수 있고 인격적인 사람도 어느 때는 인격적이지 못할 수 있다. 그런 현실 때문에 진리를 포기하고 교회를 멀리하면 사탄의 작전에 말려드는 셈이다. 어떤 사람은 잘못된 교회에서 잘못 배워 광신주의나 극단주의에 빠질까봐 자녀의 교회 출석을 막는다. 그런 염려는 충분히 이해된다. 가짜 기적과 치유와 은사를 내세워 영혼을 망치는 교회도 분명히 있다. 가짜 기적과 치유와 은사를 내세워 미혹하는 사이비는 자신을 비판하면 기적과 치유와 은사를 부인한다고 매도한다. 그러나 가짜 기적과 치유와 은사에 속지 말라는 말이 기적과 치유와 은사 자체를 부인하는 말은 아니다.
그 외에도 교회와 교인과 목회자의 허물들이 많다. 문제는 세상에서는 보편적인 허물조차 교회 및 교인과 관련해서는 큰 추문거리로 삼는 것이다. 그처럼 도덕적 기준을 달리 두고 위선을 논할 때도 많다. 사람은 늘 넘어질 수 있는 약한 존재다. 성도도 마찬가지다. 남을 쉽게 믿지 말라. 반대로 남을 쉽게 위선자라고 말하지도 말라. 어떤 사람은 교인에게 사기를 당했다고 교회를 멀리하지만 그런 사기도 세상에서는 흔하게 있는 일이다. 도덕적인 수준을 달리 적용해 위선이라고 단정하며 기독교를 배척하지 말라. 도덕 수준을 달리 두는 것 자체가 기독교인은 더 나아야 한다는 사실을 전제로 하는 것이다. 위선자가 되면 안 되지만 남을 위선자라고 쉽게 정죄해도 안 된다. 자기의 단점과 허물을 생각하면 그런 정죄와 비판이 쉽게 나오지 않는다. 사람에게는 선에 대한 추구가 생길 때부터 위선의 가능성도 생긴다. 선을 추구할 마음조차 없다면 위선자란 말을 들을 일도 없다. 위선자란 말을 듣는 한이 있어도 선을 향한 추구가 있어야 사람이 조금이라도 더 양심적이게 될 수 있다. 그 양심이 영혼과 가정과 인간관계를 조금이라도 더 지켜주는 내적인 파수꾼 역할을 한다. 그래서 현명한 부모는 자기는 안 믿어도 자녀의 믿음 생활을 막지 않는다. 자녀의 믿음 생활을 막으면서 자녀의 축복을 바라는 것은 모순이다. 물론 자녀가 이단 교회에 빠져 기복주의와 신비주의에 빠지고 균형 감각과 현실성을 잃으면 막아야 한다. 그래서 어떤 아빠는 자기는 믿지 않아도 자녀가 교회에 간다고 하면 면밀하게 인터넷 검색을 해서 바른 교회를 다니게 한다. 인터넷 검색만 해도 잘못된 교회는 거의 걸러진다. 바른 교회라고 판단되면 자녀가 교회를 잘 다니도록 배려하는 것이 지혜다. 그런 교육적인 지혜를 외면했다가 나중에 통곡할 수도 있다.
부모 힘만으로는 자녀를 잘 키울 수 없다. 자녀가 잘 되려면 좋은 멘토가 필요하다. 그런데 좋은 목회자 및 교회만큼 좋은 멘토 및 멘토 공동체는 없다. 부모는 자녀의 성적 관리만 하지 말고 성격 관리도 하고 더 나아가 자녀가 잘하는 분야의 스승이나 장인을 만나 재능을 발휘하도록 스승 관리나 장인 관리도 신경 써야 한다. 그 중에서 가장 잘해야 할 것은 믿음과 사랑을 전해줄 좋은 멘토를 만날 기회를 열어주는 멘토 관리다. 지혜로운 영적 멘토를 옆에 두는 것은 권력자도 필요하고 기업인도 필요하다. 개인 무속인을 두어 수시로 점을 치라는 말이 아니라 멘토의 지혜도 빌리고 기도의 도움도 받아야 한다는 뜻이다. 멘토가 영적으로 밀어주기도 하고 막아주기도 하면 실패 확률은 크게 줄어든다. 특히 좋은 목회자가 좋은 멘토가 되어주면 자녀 교육 문제에서 천군만마를 얻는 셈이다. 그런 소중한 축복을 추문 때문에 외면한다면 얼마나 큰 손실인가. 초대형 교회의 가장 큰 단점 중의 하나는 수직 관계의 단절이다. 교회가 크니까 같은 또래로 부서를 나누면서 또래와의 교제는 얻지만 세대 간의 교훈은 얻지 못한다. 요새 가정과 사회도 세대 단절로 신음하는데 교회에서조차 세대 단절이 있다면 자녀는 통전적인 시각을 가질 기회를 크게 잃는다. 또래 친구와 어울리면 재미는 많이 얻어도 의미는 별로 얻지 못한다. 친구 따라 강남 가듯이 또래 친구와만 어울리다가 같이 길을 잃는 경우도 많다. 반면에 연로한 어르신과 어울리고 어르신의 식탁 봉사를 하면 섬김과 충성과 효성을 배우고 어르신의 아낌없는 기도와 관심과 사랑도 받는다. 또한 장년의 부모 세대와 어울리면 선배 멘토를 통해 귀한 지혜도 얻는다. 또한 손 아래 어린이와 어울리면 순수함도 찾고 어린이를 돕고 이끌면서 의젓함과 리더십도 배운다. 얼마나 복된 세대 간의 소통인가.
가정은 작은 교회이고 교회는 큰 가정이다. 교회는 어르신과 당대와 후대의 3대가 어울릴 때 교회답게 된다. 비슷한 또래와만 어울리면 통전적인 사고와 시야를 잃기 쉽다. 사회는 세대 단절로 진행되어도 교회는 세대 통합의 역사를 이뤄내야 한다. 또래 친구는 학교나 다른 사회 공동체에서도 얼마든지 사귈 수 있다. 교회에 와서까지 또래 친구와만 어울리려고 하면 그 친구와 멀어질 때 교회와도 멀어지기 쉽다. 신앙생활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또래 친구나 동료 교인보다 좋은 믿음의 멘토를 가지는 것이다. 물론 인간 멘토보다 더욱 위대하신 멘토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없으면 참된 성공과 축복과 행복도 없다. 하나님이란 큰 그늘 아래에서 그 그늘을 맛본 사람이라야 후대를 위한 작은 그늘이 되어줄 수 있다. 자녀에게 하나님에 대한 참된 믿음을 가지게 하고 예배하는 삶과 감사하는 삶을 가르쳐 자녀의 복된 삶을 예비하라. 복은 후대까지 지속되어야 진짜 복이다. 복을 지속시키는 길. 본문의 마지막 구절에 이런 말씀이 나온다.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이 구절에서 한없이 오래 산다는 말씀은 오래 장수한다는 뜻보다는 오래 지속된다는 뜻이다. 어떻게 해야 당대와 후대가 복받고 그 복을 오래 지속시킬 수 있는가? 1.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라. 모세는 출애굽 사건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였는지를 강조했다. 본문 34절에 나오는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서 인도하여 낸 일, 이란 표현은 초자연적인 출애굽 사건에 대한 표현이다. 모세는 과거의 기적적인 일을 상기시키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위대성을 강조했다.
모세는 출애굽의 역사 및 광야 40년 동안의 생존이 하나님의 기적적인 손길과 인도와 보호 때문이었음을 상기시켰다. 내일의 복을 예비하려면 과거의 복을 깊이 묵상하고 감사하라. 생각하다인 think와 감사하다인 thank는 어원이 같다. Think를 통해 thank를 하면 번영하다인 thrive의 역사가 나타난다. 즉, 지난 날을 깊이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고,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면 당대와 후대에 복된 역사가 넘치게 된다. 후편에 계속됩니다.